송달해 좋은 거야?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네.
앞에 있는 제품이 어떤 제품이죠?
예, 새로 나온 콩, 생콩을 넣어서 볶아서 커피로 나오는 생콩 커피 기계입니다.
예. 아, 예, 그러세요.
예, 국내산이고 새로 개발한 겁니다.
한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시작합니다.
예.
시작할 때는 항상 이제 이거 일회용 필터를 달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커피 담는 통 가지고
네. 예. 뚜껑을 한번 열었다가 닫아보세요.
네.
저 뚜껑을 열었다가 닫아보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예, 생콩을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여기 찍어 생콩 콩
예, 콩을 넣고요. 예. 예. 무슨 콩이요? 예, 생두.
생두, 생두, 생두.
생두콩. 예.
네.
현재 한국 시장은 이제 원두 볶은 걸 가지고 기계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생콩으로 한 거는 국내산으로 처음으로 나온 겁니다.
네. 아, 예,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게 코드 번호입니다.
예, 예.
콩 8번 해가지고 예, 예.
아, 국가번호 8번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볶기 시작합니다.
시간 타임 얘기해 주세요.
시간 타임은 7분 30초.
7분 30초 동안.
예.
예. 그 다음에 저를 보시고요. 뭐 특별하게 얘기해 주실 거 있으십니까?
예. 특별하게 얘기할 거는요. 한국의 이제 그 커피 시장이
예.
뭐 키로에 뭐 3만 원이면 원두 커피 볶아서 유통하는 거, 예, 커피점에서 이제 그걸 많이 쓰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기간이 볶아서 보통 그 유효기간이 거의 한 일주일 정도면은 향하고 이제 일주일 지나면은 커피에 이제 그 수분이 싹 빠져나가서 맛이 많이 좌우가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래도 우리나라 한국 시장이 원두 커피 시장으로 형성이 돼 있고, 근데 직접 이렇게 생콩, 커피 생콩으로 이렇게 바로 즉석으로 커피를 볶아서 이렇게 나오는 커피 기계는 최초로 이게 개발해서 국내산으로 나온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바로 볶으면 향도 좋고 또 신선도도 좋고 음식도 바로 이렇게 한 게 맛있는 것처럼 또 우리나라 쌀 농사 지으면은 햇쌀이 더 맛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묵은 쌀은 맛없고 그런 것처럼 이 콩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래서 바로 이렇게 커피 내린 거는 그 향도 좋고 바로바로 생콩을 볶아서 하는 거니까 맛이 월등하면서 가격도 저렴하고, 예, 시장이 참 좋은 시장이라고 봅니다.
예, 예. 예.
새로 개발해서 최초로 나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사장님, 그러면 저거 이 볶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건데 다른 데서는 어떤 식으로 저거 콩을 볶죠?
예, 거의 볶는 이제 기계가 지금 이제 큰 커피점에서는 그 볶는 기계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 한 30kg, 50kg씩 볶는 그 공장들에서 쓰는 것을 가게에서도 쓰더라고요. 근데 보통 공장에서 이제 그 대형으로 볶는 사람들이 콩을 이제 수입 콩을 수입해서 공장을 만들어 놓고 공장에서 이제 볶아가지고 포장해서 유통을 이렇게 하는 과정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수명이 이제 보통 일주일 지나면 아무리 곡물이니까 그냥 변화가 오겠죠. 그래서 이제 신선도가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생콩은 냉장고에다 온도 맞춰서 보관을 잘하면 수분 조절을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쓰게 되면 암만 해도 차이가 많이 나죠. 그대로 보존 상태에서 생콩을 넣어서 볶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향이 좋고 또 참깨 우리 볶은 것처럼 진짜 이 고소하고 맛이 좋습니다. 예, 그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요새는 커피점 큰 데는 볶는 기계까지 갖다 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볶는 걸로 기계로 하면 1시간 30분 걸립니다.
예, 예. 예, 예. 1시간 30분이요?
예. 좀 더 큰, 양이 많을수록 더 시간이 더 가겠죠.
그러겠죠.
그리고 근데 그 커피점에서 장사하기 바쁜데 볶은 것까지 한다는 건, 그리고 그 하루에 그 장사하는 양이 있는데 많이 볶고 와서 놔둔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품질이 떨어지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왕이면 이제 이렇게 생콩을 가지고 적은 양을 가지고 커피점에서 바로바로 커피 내려주면 소비자들 고객들도 더 좋고 맛도 좋고 신선도도 좋고 신뢰도 더 가겠죠.
예, 예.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소량이지만 이게 영업용으로 나온 거고, 이런 건 이제 보통 영업용으로 한 3대, 5대 이렇게 놓으면은 영업으로서 충분히 잘 판매가 많이 매출이.
예, 예. 예, 예.
그리고 한 5대 놓으시면은 한 1000잔 이상 이렇게 소화하게 됩니다.
아, 1000잔 하루에.
지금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보통 영업으로 5대 쓰고 있고, 좀 크게 하는 데는 10대.
예, 예. 예.
그래서 향이 막 진동을 해서 밖으로 막 솔솔솔 나가고 아주 냄새 좋습니다. 또 드셔보면 부드럽고 또 냄새도 좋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지금 콩 먹는 소리 나죠?
네.
콩콩콩콩 소리 나요. 향 나죠?
예.
예. 이게 다
무슨 소리죠, 이게?
콩 볶는 소리인데요. 이제 그 껍데기를 이제 벗겨야 되잖아요.
예.
벗겨가지고 이제 이렇게 가공해서 이쪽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이제 갈아서 이제 이렇게 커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음식점에 가서 요리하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음식 시켜놓으면 한 10분 걸리잖아요.
예, 예.
이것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리야 요리예요. 이것도 요리니까 시간은 10분 정도는 여유를 가지고, 이제 그것도 안 된다고 하면 이제 볶아놓은 걸 가지고 바로 하면, 예, 1분이면 처리가 됩니다.
볶아놓은 걸 가지고 바로. 예.
예. 하고 있습니다.
아까 다른 거 아니었구나.
아니, 껍데기 벗겨서 넘어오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그 시간이?
음. 아, 아까 콩 색깔을 안 봤구나.
이쪽으로 넘어와요.
너무 보세요. 이렇게 따르시면 됩니다 하고 얘기해 보세요.
이쪽 보이면서.
예, 예.
근데 왜 이렇게 연하게 나왔어요?
아, 이거 먹으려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